그래도 사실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번엔 좀 쉬울 거라고 생각했고 증빙 서류들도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빨리 끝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또 그 시트마다 계산식을 증명하는 함수가 걸려 있거든요.
근데 왜 false야? 이럴 때는 이제
네, 안녕하십니까. 진록입니다. 왜 이렇게 어색한 구도로 돌아왔냐면 이제 앞으로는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연구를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업무 브이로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회계 정산 시즌을 맞이해서 제가 어떻게 사업비와 인건비를 정산하고 증빙 서류를 편철하는지에 대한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회계 담당자로 채용이 되었던 건 아닌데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유독 정산 방식이 다른 사업들이랑 좀 다르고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그 사업만 제가 정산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이 원래 5년짜리 사업인데 1년에 한 번씩 정산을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9월에 입사해서 빠르게 인수인계를 받아서 12월에 정산을 했고 올해는 10월 달에 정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토요일 날에도 학교에 세미나가 있어서 다녀왔거든요. 근데 오늘 또 이제 사무실 출근을 하니까 이렇게 한 번씩 주말이 통째로 없어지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주말에 출근하는 거 좋아하는데 특히 숫자 보고 이럴 때는 아무도 안 계실 때 좀 조용할 때 보는 게 저한테는 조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게 정산 서류에 써야 될 게 진짜 많아가지고 저번 주에 되게 오랜 시간을 투자했는데 결국 다 못해가지고 내일 일요일 날에 출근을 하게 되었고 <laughs>
오늘 제가 해야 할 업무는 크게 네 가지인데, 일단 첫 번째로 당연히 정산 진행해야 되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다음 주에 세미나가 있어서 그 프랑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폐어구 수집 애플리케이션인 Fish and Click에 대한 발표를 준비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되면은 대만 그 컨퍼런스 다녀온 거를 그거는 이제 저번에 다른 세미나에서 한번 발표한 적이 있어서 그 내용을 조금 보완하는 쪽으로.
그래도 사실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번엔 좀 쉬울 거라고 생각했고 증빙 서류들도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빨리 끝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아, 뭐가 안 맞는 거지? 미묘하게 안 맞네. 1314 1314.
아, 예비비. 보험료가 일단 2개고요. 예비비도 기술료, 기술료, 기술료. 제발 딱 맞았으면 좋겠다. <laughs> 근데 왜 false야?
또 그 시트마다 계산식을 증명하는 함수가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true랑 false랑 이렇게 뜨는데 계속 false가 떠가지고 시키는 거 다 했는데 계속 false가.
근데 왜 false야? 아, 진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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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잘못됐군. 이럴 때는 이제 지난번에 했었던 정산서를 보고 어떻게 했었는지 유추를 해봐야죠. 보면은 기지급액 총계가 저번 게 지금 것보다 많으면 안 되니까 지금 여기 기지급액 계산식이 뭔가 잘못된 게 많네요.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금요일 퇴근 시간까지 그걸 계산을 계속 했는데도 계속 false가 떠가지고 사실 내일 출근한다고 해서 그게 100% 다 끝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긴 한데,
이번에 좀 해외 송금건도 많아서 조금 복잡하고 계약 변경도 최근에 진행됐거든요. 그 전체 예산이 변경되었으니까 정산 서식 안에 예산들이 다 변경이 좀 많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제 정산 서식 초안 메일을 보내고 퇴근을 할 겁니다. 근데 이게 되게 힘들었던 건 아닌데 묘하게 보상 심리가 생겨가지고 탑마트에서 봤던 닭강정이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닭강정을 먹을 겁니다. 제가 그래도 양심이 있어서 믿기지 않겠지만 채소를 같이 볶았고요. 팽이버섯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양파도 있고요. 배추를 먼저 먹을 거예요. 원래 닭강정을 먹고 싶어서 탑마트에 갔는데 닭 3분의 1, 새우 3분의 1, 떡 3분의 1인 완벽한 닭강정이 있었는데 오늘 가니까 없더라고요. 맛있네요. 잘 먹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되게 괜찮은 하루네요, 오늘. <laughs>